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폴리에스테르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지난번에는 이제 해외에서의 그 폴리에스테르 그 현황에 대해서 소개를 하였고, 오늘은 국내에서 폴리에스테르가 어떻게 개발되어 왔는지 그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 현재에 와서는 그 폴리에스테르의 플레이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효성도 있고요, 코오롱도 있고 롯데도 있고. 하지만은 폴리에스테르 쪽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SK그룹이 아주 큰 역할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요 SK그룹이 어떻게 이제 폴리에스테르를 이제 시작해 왔는지 그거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SK그룹은요, 보통 이제 선경이 영어로 표현하면 이제 SK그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선경은 어떻게 됐냐면 천구백오십삼 년에 선경직물이라는 회사를 창업을 하였습니다. 일단은 그 선대 회장은 최종원 씨라고요. 일찍 돌아가셨는데, 하여튼 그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이제 선경직물이 이제 탄생을 했고, 지금에 와서도 이제 SK그룹에서는 SK그룹의 모태가 어디냐? 그러면 당연히 이제 요 선경직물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선경직물은 직물만 파는 회사였죠. 어떻게 보면 이제 옷감, 천을 파는 회사였고, 좀 나이가 지극하신 분들은 이제 아는데, 닭표 안감이라고 하는 이 브랜드로 엄청나게 인기가 좋았던 그런 기업입니다. 돈도 많이 벌었고요. 그 다음에 좀 나이가 지극하신 분들은 그 선경에서 지원했던 이제 장학퀴즈라고 하는 아주 재밌는 그런 프로그램도 이제 기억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선경직물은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갔고, 천구백칠십육 년도에는 이제 주성경으로 이름이 바뀌었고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는 이제 에스케이 상사, 그 다음에 이천삼 년도에는 이제 에스케이 네트워크스. 그래서 지금에 와서는 이제 SK그룹 전체로 보면은 모태 기업의 이제 맥을 맺는 거는 바로 에스케이 네트워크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선경직물이 어떻게 보면 이제 SK그룹의 이제 첫 번째 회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가 바로 천구백육십구 년도에 탄생한 선경합섬. 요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바라볼 때는 이제 SK그룹에서 아주 중요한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선경합섬은 SK그룹한테는 이제 두 번째 회사고요. 또 저한테는 제일 첫 번째 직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대학교를 졸업하고 처음으로 제가 입사하는 회사가 이제 선경합섬인데, 이 선경합섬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제가 바라볼 때는 그 에스케이 모태는 선경직물이었지만 선경그룹의 청사진을 제시를 하고 지금까지 발전하는데 크나큰 공을 세웠던 회사는 바로 선경합섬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일단 한번 요 회사는 국내에서는 최초로 폴리에스테르 원사, 그 다음에 이제 아세테이트 인견사를 생산한 회사입니다. 최초로 뭘 했느냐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엔지니어링 쪽에서는 아주 나름대로 중요한 포인트인데, PET 원사, 필라멘트를 제일 먼저 하는 회사가 이제 성경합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천구백칠십팔 년도에는 최초로 이제 PET 수지를 생산을 했습니다. 요거는 또 어떻게 보면은 성경합섬의 축적이 바로 이제 삼양사라는 기업이 있는데, 지금에 와서는 PET 원사는 성경합섬이 한 게 맞는데, 이제 PET 수지를, 즉 레진을 제일 먼저 생산한 회사는 어디냐? 요거 따질 때는 좀 설왕설래가 있는데, 뭐 삼양사 쪽에서는 삼양사가 제일 먼저 합성했다. 어, 하지만 또 이제 성경 쪽에서는 성경합섬이 제일 먼저 합성했다. 어, 뭐 이제 그런 어떤 설왕설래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그 여기서는 제가 성경합섬에서도 이제 원사도 제일 먼저 이제 국내에서 만들었고, PET 수지도 이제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최초로 만든 회사가 바로 성경합섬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은 흘러 흘러서 이제 성경합섬은 천구백팔십오 년도 이제 근처에 이르러서는 이제 아, 그 섬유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화학 중심 사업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그룹의 청사진을 넓게 펼쳤죠. 그래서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 그 중반에서는 그 성경 에스케이그룹에서는 석유에서 섬유까지 어떻게 보면 이제 수직 계열화 전략으로, 아, 우리가 이제 섬유만 해서는 안 되고 우리는 upstream으로 가야 되겠다. 어, 예를 들어서 석유부터 섬유까지, 어, 요런 어떤 모토로, 음, 노력을 많이 했었죠. 어, 성경합섬은 이제 그 후에 이제 화학 중심의 사업으로 전개하다 보니까 이름도 합섬이란 이름을 좀 빼고 성경인더스트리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개명을 했죠. 그 다음에 중요한 사건이 바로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폴리에스테르의 주요 원료인 디엠티, dimethyl terephthalate 하고요. 그 다음에 피티에이, 피티에이는 이제 그 Purified Terephthalic Acid, 그거가 이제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두 가지의 이제 제품이 이제 생산을 하게 된 겁니다. 아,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와갖군요. 이제 성경 인더스트리가 이름이 이제 에스케이케미칼로 이제 바뀌어갖고 지금도 이제 에스케이케미칼이라는 회사가 이제 있는 거죠. 그 후에도 이제, 어, 성경합섬에서는 이제 피이티도 생산을 했고 피비티도 하-, 생산을 했고 펜도 생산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씨에이치디엠이라고 하는 또 중요한 이제 모노머도 생산을 하고, 그로부터 만들어진 이제 피이티지라고 하는 좋은 또 이제 고분자 소재가 이천일 년도에 이제 개발됐습니다. 한편 그 에스케이그룹은, 어, 일단은 석유에서 섬유까지, 어, 이거를 목표로 해왔기 때문에 당연히 정유와 석유에 대한 애착도 있었던 기업이죠. 그래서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이제 성경유화라는 이런 회사가 이제 탄생을 했고요. 당연히 이제 이 회사는 이제 석유화학과 정유 쪽을 목표로 이제 탄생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성경유화는 천구백팔십 년도에 이제 에스케이에서는 이제 대한석유공사를 인수를 했어요. 어, 그래갖고 이제 이름이 이제 성경유화가 이제 유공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참고로 제가 이제 대학교 다닐 때는 가장 인기 있는 회사가 석유회사였고, 유공이 어떻게 보면 월급을 제일 많이 주는 음, 그런 회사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공으로 쭉 있다가 유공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유공해운이라는 회사도 이제 같이 운영을 하고 있었었죠. 그러다가 이제 시간은 흘러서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라는 이름으로 바뀌게 되고, 지금은 여러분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그 아래에는 이제 자회사로 에스케이종합화학도 있고요, 에스케이에너지, 에스케이가스, 에스케이루브리컨츠 한 다섯 개 정도의 이제 자회사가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밑으로 있는 거죠. 한편 그 SK그룹에서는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성경석유라는 어, 이런 회사로, 회사도 또 이제 만들었습니다. 요 회사는 이제 금방 이름이 칠십오 년도에 성경화학으로 바뀌었죠. 요 성경화학으로 바뀐 거는 요 회사는 주로 그 목표가 뭐냐면 PET 필름을 만드는 목표로 탄생한 회사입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칠십 년대하고 팔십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요, 오디오라든지 비디오를 저장하는 매체는 전부 다 그 테이프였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오디오 테이프, 비디오 테이프, 거기다가 모든 정보를 이제 저장을 했었었죠. 그래서 이제 이 성경 석유는 성경화학으로 바뀌게 되고요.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국내 최초로 PET 필름을 개발을 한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일단 SK그룹이 PET 원사도 최초, 그 다음에 이제 PET 이제 수지도 최초, 국내에서 최초로 PET 필름을 개발한, 어떻게 보면 이제 폴리에스테르 쪽에서는 선두의 역할을 한 거가 이제 SK그룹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PET 필름이 개발되고 나서는 보통 이제 그 PET 필름에다가 그 페라이트, 자성체를 코팅해서 만든 거가 바로 오디오 테이프하고 비디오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 팔십 년대에는 이제 성경, 그러니까 에스케이씨, 성경화학에서는 이제 비디오 테이프가 생산됐고요. 그 다음에 또 성경 마그네틱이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 마그네틱에서는 이제, 이제 오디오 테이프를 이제 개발하고 그랬었죠. 천구백팔십칠 년도에서는 이제 에스케이씨로 이제 상호가 바뀌어서 지금도 이제 계속해서 에스케이씨의 상호를 쓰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그런 기록 저장 매체도 이제 테이프에서 이제 폴리카보네이트 기반의 씨디로 바뀌게 되고, 지금에 와갖고는 이제 엠피쓰리라든지 다른 저장 매체로 바뀌게 되다 보니까 지금은 더 이상 이제 이런, 이런 테이프라, 비디오 테이프라든지 오디오 테이프는 옛날 어떤 추억거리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도 이제, 음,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이제 성경 직물은 이제 에스케이 네트워크로 바뀌게 되고, 성경 합섬은 이제 에스케이 케미칼 계속 꾸준히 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씨. 어떻게 보면 이제, 어, SK그룹에서 이제, 음, 한 오십 년대, 육십 년대부터 쭉 이런 회사가 맥을 잇고 있는 거죠. 한편 이제, 음, 세월이 흘러서 이제 섬유 쪽이 약간, 어, 약간 조금 이제 환경이 열악하다 보니까 에스케이케미칼하고 삼양사에서의 그 폴리에스테르 섬유 부분이 합작해서 이천 년도에서는 휴비스라는 회사가 이제 탄생을 했습니다. 아, 이 이후에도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SK그룹에서는 옛날에는 그 휴대폰도 했었죠. 옛날에는 스카이라고 하는 휴대폰 사업도 했었고, 또 이제 여러분도 알다시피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에스케이텔레콤이라고 하는 이런 또 이동통신사도 이제 있고, 어, 지금에 와갖고는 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제 하이닉스까지 인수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로 해서 이제 아주 다양한 이제 사업 부문을 갖고 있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변신의 변신을 거듭한 회사가 바로 에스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어느 누구도 부정 안 하는 거가 바로 이제 에스케이의 이제 모태는 이 성경 직물과 성경 합섬이었고, 요 초창기에 SK그룹을 어, 일으키게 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은 바로 폴리에스테르 수지였습니다. 이상입니다.